안녕하십니까, 코인하지마입니다. 오늘 월드코인의 하락세가 무섭습니다. 전반적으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시장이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 특히 월드코인이 가장 하락률이 높네요. 자, 거래대금은 일 등인데 라거 물량이 풀린 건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어, 추세가 무너지길래 일단 손절을 했었고요. 좀 빠진 상황에 뭐 추매를 했는데 어, 현금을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다가 뭐를 탈까도 고민을 해보고 여러 가지 고민을 했는데 투자를 축소할까도 고민을 했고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호가창을 보면 매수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요. 현재도 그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 시장에서 뜨거운 종목이고 어, 상승 전에도 칠백 원까지 뺄 때, 삼천 원에서 천삼백 원까지 뺄 때도 어, 기관들의 거래는 어마어마했습니다. 기관이 아니고서야 이렇게 많은 거래량이 나올 수가 없는데요. 그런데 결국에는 만 칠천 원까지 십 배를 올려버렸었죠. 물론 지금 많이 빠졌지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번 사이클 불장에서 어, 월드코인만큼 뜨거운 거는 현재 없다고 생각을 하고, 이 종목이 나, 나중에 굉장히 큰 시세 분출이 나올 거다라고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만, 자, 지금 변동성이 시장이 어, 마운트곡스 물량이 어, 풀린다는 기사도 나왔던데, 그럼 비트코인에 대한 어떤 하락에 대한 두려움 같은 게 에, 공포가 생긴다면 비트코인이 많이 빠지지 않, 않겠지만 알트코인은 엄청나게 또 빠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시장이 그런 심리를 이용해서 무너뜨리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래로 현금을 투자를 축소를 하자니 아닌 것 같아서 현금을 아래로 물을 탈까 아니면 일부 현금을 들고 있을까 여러 고민을 많이 해보고 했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어, 최근에도 제가 고민했던 방법이었지만 비트코인에 대한 보유량을 예, 사십 퍼센트에서 절반 정도 보유하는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 불장이 아직 끝난 것이 아니고 어, 전고를 뚫고 날아갔다가 빠져도 결국 팔천에서 지지를 받을 것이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거의 바닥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많이 빠져봤자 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다가 또 다시 반등 나올 거고, 시기적으로 볼 때도 지금 반감기 이후에 내년 십일월까지 어, 장이 간다고 봤을 때 항상 예전 같으면은 시월 정도에 어, 구월이나 시월 정도에 비트코인이 세게 쏘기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따지면 지금 몇 달 남지는 않았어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예, 구월부터니까 한 오 개월 정도, 사 개월 정도, 예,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후에는 비트코인이 세게 쏠 수가 있다. 그러면 이제 사, 오 개월이면은 이, 이 정도 되면 사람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지쳐서 코인을 하다가 떠나는 사람도 많고, 제 주변에도 인간 지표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냥 고개를 설레설레 흔들면서 다 빼고 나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이제 그런 시기가 다가왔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재차 추가 상승할 가, 그 가능성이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뜻이고, 아주 그냥 질릴 정도로 완전 코인이 사기라고 느낄 정도로 그 지루하게 만들고 힘겹게 만드는 게 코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그 불장이 오기 전까지 현금을 잘 지키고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다 좌우될 수 있기 때문에 멘탈 관리를 잘 해야 되고, 어, 가장 좋은 방법은 저 같은 경우는 현금보다도 비트코인과 어, 자기가 주종목, 월드코인 같은 주종목을 적절한 뭐 절반이라든지 뭐 칠 대 삼이라든지 적절한 배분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월드코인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예상보다 많이 빠지고 있는데, 만약에 한 오천 원대까지도 뭐 오천팔백 원이나 육천 원대까지 빠지거나 그, 그때쯤 되면은 일 차로 비트코인의 일부 자금을 오백에서 천 정 정도 또 투입을 할 생각이며, 거기서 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좀 더 천천히, 예, 좀 더 천천히 매수를 더 추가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